3년 전 귀농한 후 제주를 마음껏 누리는 민철 씨 부부.
아, 시원하다. 가슴이 뻥 뚫리네.
아, 제주도는 진짜 이런 자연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기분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재밌네, 너랑 같이 뛰니까.
두 사람은 드넓은 자연이 펼쳐진 제주에서 감귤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예슬아, 여기 예쁜 거 하나 있다. 이거 한번 먹어볼래?
예쁜 거 먹어도 돼?
먹어야지 이거. 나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그래.
자,
아니, 예쁜 건 맨날 소비자한테 보내느라고 우리는 못생긴 것만 먹었잖아.
팔려고. 자, 이거 베어 물어봐.
음! 아, 오늘 비타민 충전했네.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잘 키웠다. 앞으로 이거 더 잘 키워가지고 우리 부자 되자.
좋아, 좋아. 내가 더 잘 키워볼게.
요즘은 감귤 수확의 막바지. 16개월 딸 본비를 비롯해 민철 씨의 부모님도 감귤 농사를 함께 하는데요.
밭에서 바로 딴 귤 달콤하게 먹어봅서양. <laughs> 내가 다 먹을 건데요.
치사하다. 할머니죠, 그럼.
폭설이 내리는 날에도 밀려드는 감귤 주문량 때문에 바쁘디 바쁜 날들을 보내던 민철 씨.
오, 예슬! 아우. 아, 예슬! 엎었어, 귤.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얼른 주워, 빨리. 아, 진짜.
아, 진짜.
아.
귤 이게 뭐야? 다 깨지고. 완전 깨져.
그니까. 아, 여기 미끄러워가지고 넘어졌다니까?
부족한데 지금 이게 다 눈에 돼가지고 다 깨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보낼 거야? 이거 다 못 보내지. 이건 그냥 다 파치되는 거지.
그래, 이거 파치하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아니, 부족하다니까?
아, 됐어. 내 다음에 보내. 다음에 수확하고 보내면 되지. 아, 진짜.
아, 그러면 오래 기다리시잖아. 아, 진짜. 눈 와가지고 지금 수확도 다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
아, 진짜 뭐.
아.
아, 이거 아파. 사람이 아픈데 어떻게 너는 귤을 신경 쓰냐, 진짜.
아니, 괜찮은지 물어봤고 괜찮다고 하니까.
아. 야, 괜찮아도 좀.
아니,
그럼 너가 다 하던가. 너 다 날라 무거운 것도 나르고 잘하는 네가 다 하면 되겠네. 아씨.
아, 어디가?
죽고 와. 내가 알아서 하든가 말든가.
아, 이거 뭐가 아, 지주!
들고 와, 내가.
민철 씨 서운함이 터져버렸습니다. 과연 둘은 화해할 수 있을까요?
아, 귤은 다 쏟아놓고서는 자기가 다 하고서는 아주 죽기는 내가 다 죽고 수습은 내가 다 하고 진짜 씨. 아, 진짜.
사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성격 급한 남편 매번 일을 빨리 처리하려다 생각지 못한 실수를 하곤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늘 예슬 씨는 남편이 다칠까 봐 마음을 졸여왔죠.
어머니, 제가 오빠한테 화 좀 냈어요. <laughs> 오빠가 귤 한 군데는 완전 다 쏟아버렸냐.
아이고, 아까운 거. 어떡할 거 이게?
아, 다 쏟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오빠는 괜찮은데 괜찮다고 해가지고 다 그것 좀 뭐라고 했는데 삐쳤어.
다시 다니시냐? 삐졌어. 많이 삐져.
<laughs> 삐친 것 같아요.
가위 잘 삐진다게.
커피나 좀 타줘야지. 미끄럽긴 하더라고요.
다시 빨리.
네, 날이 추워가지고 눈 오고 해가지고. 오빠! 오빠! 오빠!
아,
그다음에
뭐. 아,
커피 좀 타왔어. 괜찮아?
됐어. 너가 다 한다며.
내가 언제 다 한다 그래서 오빠가 다 하라고 그랬지.
나 일 못한다고 막 했잖아.
속상하니까 귤도 쏟고 오빠도 다치고 하니까 그 둘 다 속상해서 그랬지.
아, 잘하는 네가 하든가.
알아, 나도 가보니까 좀 미끄럽더라.
속상했잖아. 음.
아, 미안해서 커피 타왔지.
그래?
마실 거?
넌 먹었어?
응, 마셨어.
아, 참. 잘 좀 하자.
잘 좀 하세요.
<laughs> 내가 잘해야지.
<laughs> 괜찮아?
아, 살짝.
봐봐.
아까
아, 나 오빠 다치니까 둘 다, 오빠도 다치고 귤도 다치고 하니까 속상해서 그런 거지.
아, 난 빨리 하려고 그랬지.
그러니까 맨날 이 급한 게 문제야.
그니까.
맨날 빨리빨리 하려다가 오빠 다치잖아. 근데 내가 맨날 뭐라 했어? 오빠 다치지 말라 그랬지.
그치.
그래야 오래 할 수 있다고.
그니까. 빨리 저거.
나 저거 아까 들다 못 들었어.
무겁지?
<laughs> 어.
그래.
같이 해.
그랬지.
나랑 미끄러우니까 같이 하자.
그래, 저 치우라.
응.
얼른 치우고 정리하자.
응.
빨리 와.
알았어요.
귀농에서 3년, 함께 일을 하면서 의견 차이도 있긴 했지만 대부분 슬기롭게 해결해 왔습니다. 외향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은 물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도 꼭 닮은 두 사람. 올겨울에도 손발 척척 맞춰 추진한 게 있다는데요.
어, 추워. 엄청 춥네.
그치?
어, 아, 야. 위치를 이렇게 돌릴까? 이쪽이.
이게 더 잘 보일까?
그래, 카메라 여기 놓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내가 도와줄게. 이 정도?
어.
의자 놓고.
그래, 이게 나도 카메라 조정하기가 편하겠다.
아, 그래. 이거 촬영을 밭에서 하면 좋은데.
실시간 동영상 스트리밍을 통해 상품을 판매해보려고 합니다.
해야 돼.
오늘 이거 처음 하는 건데 사람들이 많이 볼까?
많이 안 보겠지만 시작이 반이야.
그치. 맞아.
이번에 한번 해보고 내가 이게 쇼핑 라이브 하는 거에서 또 공부를 좀 해봤거든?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 라이브를 매일매일 하셨대.
아.
그랬더니 매출이 10배가 됐대.
오. 쳐줘야겠다.
요즘은 일정 수수료만 지급하면 농산물을 소개하고 판매까지 할 수 있는
내 핸드폰이 오빠 핸드폰 어딨어?
2분 전. 2분 30초 전.
라이브 커머스 플랫폼이 많다는데요.
아, 어떻게 떨려.
잠깐만, 됐나 그럼?
안 돼.
칼 있고 저거 있고.
저희 자, 20% 지금 20% 할인. 그리고 라이브 방송 중에 주문하시면 추가 적립. 아, 왜 그래? 아까 감독님도 없고 오빠도 없고 그러면은 내가 지금 더 긴장을 하지 않겠어?
알았어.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아니.
나 못해? 그러면?
어색해. 너무 잘해서.
그러니까 그러면 더 못해? 아, 진짜 잘하고 있는데 막 칭찬을 못해줄 망정 막.
알았어. 아, 엄청 잘해.
아, 진짜.
<laughs>
내가 그냥 누르고 내가 한번 확인을 하고선 앉아야겠다.
실시간 동영상 스트리밍은 처음이라 긴장이 많이 된 모양인데 잘해낼 수 있을까요?
이거 좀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3, 2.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널리 부부입니다.
널리부부 이예슬입니다.
네, 저는 고민철이고요. 반갑습니다.
와. 진진님 안녕하세요.
라이브 커머스의 가장 큰 특징은 상호 소통.
보라은하님, 그다음에 라리님도 안녕하세요.
소비자와 친숙한 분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데요.
<laughs> 네, 지금 라이브 방송 중에 주문하시면 추가 적립이 있고 저희가 사은품도 있어요.
형.
그러니까 나가지 마시고 계속 저희 시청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귤은 소과와 상품과 대과 사이즈가 있어요. 귤 소과 사이즈는
소비자가 알기 쉽게 사이즈를 비교해주는 것까지 잊지 않은 예슬 씨.
이 정도 사이즈가
가장 중요한 건 맛에 대한 표현이겠죠?
대과 사이즈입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응. 응. 와.
<laughs> 맛있어. 방금 이거를 쫙 먹는 걸, 이 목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그 제주도의 바람, 햇볕 그대로 맞고 자란 노지조생귤이라서 더욱 맛있는 것 같아요.
귤. 네.
너무 맛있어. 수호천사님이 5kg 상품과 사이즈는 보통 몇 개 정도인가요? 상품과 사이즈는 70g 정도 그래요. 그래서 5,000kg에서 70g 정도 되면은 한 60개에서 70개 정도 들어가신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아, 계산이 엄청 빠르네.
와! 와, 지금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세요. 막. 와, 600 돌파, 600 돌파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슬 씨의 찰진 입담 덕분일까요?
정말 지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했는데요.
627명의 많은 분들이 방송을 시청해주고 계셔서 지금까지 이예슬 널리부부였습니다.
네, 저 고민철이고요. 자, 더널리 부부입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오빠.
그래, 고생했다. 야, 너, 나 춥고 슬슬 추워져가지고.
긴장 많이 했지? 나 긴장 많이 했어. 우리 한번 통계 한 번만 볼까?
아, 봐보자. 여기 있다.
여기 있네. 결제 상품.
결제 상품 수 40개.
40분이. 근데 우리 오늘 첫 방송인데 600명이나 봐주셨어.
그니까.
나 진짜 좀 감동이야.
와.
아, 이제 정리하자.
그래, 고생했다.
아, 고생했다.
아,
끝. 아.
감귤 농사를 짓고 판로를 넓히고 바쁜 와중에도 꼭 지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을 챙기는 일인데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할 땐 멀고 또 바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고 있죠.
자기야, 아버지 생신 준비 잘 되고 있어?
어. <laughs> 막 부지런히 하고 있어.
아, 내가 도와줄게. 이것도 가져간다.
어. 뭐 부족한 거 있으면 얘기해줘.
알겠어. 두 개씩 다 준비한 거지?
어.
오, 봄비! 엄마, 자기야, 봄비가 먹고 있었어, 벌써 생선가스를. 뭔가 조용하다 했다. 왔나? 오, 왔다, 왔다. 잠깐만. 들어옵어. 아, 다 같이 왔구나.
들어오세요.
아이들이에요. 지금 준비 중이라가지고, 예, 좀만 도와주시면 얼른 준비하면 되겠다.
제주에 사는 큰 누나 가족과 작은 누나 부부까지 아버지의 생신을 맞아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쟁반이.
쟁반이 언니 없어졌어요.
그러면 그냥 들고 가야겠다.
사무실 갔어 놨나 봐요.
없어졌다고?
예슬이가 이거 모슬포 가서 오늘 한 마리 가져온 거. 와.
이게 한 마리.
아니, 더 있어.
근처 수산물 시장에서 싱싱한 방어를 회로 떠왔습니다.
먹고 더 먹어야 돼. 와. 예쁘게 썰었다, 이거.
민철 씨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라는데요. 맛있는 음식과 소중한 가족들이 한데 모여 열린 파티.
오랜만에 언니를 만났어.
가족들을 위해 살아왔던 아버지껜 가장 좋은 선물일 텐데요.
야, 야이 부엌에.
예, 불 꺼서. 네. 와.
시, 혜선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아이나 꽝 부어라.
먼저 먹고 이.
축산업을 하고 있는 큰 누나 가족과
방충망 치고 문 열어야겠다. 굉장히 안 들어와?
직장 생활을 하는 작은 누나 부부.
진짜 맛있다, 처남.
아
모두 제주에 살고 있지만 민철 씨가 귀농한 후로 더 자주 모이고 있다네요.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처남 요즘 귤 어떠하면?
요즘이요? 판매도 많이 되고, 예, 또 엄마 아빠가 많이 도와줘가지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점점. 그리고 예슬이가 판로도 많이 뚫고 있어가지고요. 그것 때문에 또 올해 또 몇 군데 또 생기고 또 밭작물 판로도 생기고 이러니까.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예슬이랑 결혼하고 둘이 같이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뭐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뭔가 뿌듯하네?
음, 음, 음,
귀농이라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지만 최선을 다한다는 마음으로 우리 화이팅 한번 하자.
음. 네, 좋습니다.
자, 내가 화이팅하면 화이팅, 알았지?
예, 다 같이
자, 귀농한 우리 처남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박수!
와, 감사합니다.
콜라비 수확하러 밭으로 갑시다.
갑시다.
자, 예, 조심히 안고 타.
올해 2,000평 땅을 임대한 부부. 발품 팔아 공부하며 밭농사를 시작했습니다.
예슬아, 그 맛 올해 우리 9월에 처음 양배추 심으면서부터 시작했는데 어떤 것 같아 좀?
응. 콜라비? 콜라비 제주도 겨울에는 다른 사실 귤 말고는 콜라비가 대세잖아.
응, 맞아. 그러니까 남들이 친환경으로 2,000평 하는 거 그거 못한다.
못한다고.
<laughs> 진짜 무슨 시작과 함께 바로 친환경 하냐.
<laughs> 어, 맞아.
약간 처음에 그냥 일반을 해보고 넘어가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잘한 것 같고.
맞아.
소규모 다품종 농사를 계획하고 2,000평 밭에 콜라비와 브로콜리, 양배추와 적무를 심었다는데요. 오늘은 판매하기로 한 콜라비를 수확하는 날.
아유, 봄비. 자, 옷 내게 나버려.
유기농으로 키우느라 고생한 보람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요쪽 편으로 다 놔줄게.
응.
그러면 너가 오면서 해줘. 야, 사이즈 좋다.
굵어.
와, 이거 진짜 크다. 신봤다. 와, 야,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큰데 이거?
그거는 꽁 안 먹었어?
너무 좋아. 와.
다행이다. 또 완전 크다고 좋은 것만은 아니야.
맞아, 그렇지. 아, 근데 봄비 얼굴보다 크다 이거.
몸이 얼굴 가려지나 보자.
오, 봄비야, 너 얼굴보다 큰데 그거?
이야, 와, 몸비 얼굴 같네.
와, 엄청나다.
몸비야 들어봐. 들 수 있겠어? 어휴, 무겁지? <laughs> 어때?
수확은 금방 하겠다.
양배추와 순무의 교배종인 콜라비는 아삭한 식감과 단맛을 모두 가지고 있는데요. 비타민 함량이 높아 인기 있는 웰빙 채소죠.
짠.
잘 키웠네 진짜.
자, 조금만 앞으로 전진. 콜라비 같은 경우는 뭐 과일은 아니지만 채소? 채소 중에
채소지만 과일처럼 먹는 채소지. 이게 양배추랑 순무가 교배된 품종이잖아. 그러니까 양배추의 단맛을 원하시는 분들도 찾고 그러면서 무 식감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찾는 거지.
그치. 그렇지.
일교차가 심할수록 더욱 맛있어지는 호냉성 채소. 제주에서 자란 콜라비는 맛있을 수밖에 없다는데요.
자, 이제 알았어.
두 개만 더 하고 가자. 하나만 더. 이거랑 하나만 더.
예, 하나만 더. 와. 자.
마지막. 와, 좋다. 마지막 거 좋다.
응. 으쌰, 가자, 봄이 가자. 오세요, 조심히.
가자.
애기도 여기 같이 오는 거 나는 좋아.
그니까.
애기가 막 흙 만지고 우리 다 유기농으로 키웠잖아.
맞아. 응.
우리 지금 유기전환 중이니까 사실 뭐 화학 비료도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
맞아.
그러니까 애기가 여기서 흙 만져도 되고 풀 뜯어 먹어도 되고 아까 봄비 뜯어 먹었어 풀.
응. 응. 응.
<laughs> 이런 게 난 좋아.
하나 먹어볼까?
우리도 먹어볼까? 봄비처럼?
내가 콜라비 잘라볼게.
좋아. 와, 이거 껍질까지 먹어도 돼.
응. 봄비 안에 거 줄게.
맛있어, 맛있어. 봄비가 자꾸 먹어요. 너무 맛있다. 아, 대박이다. <laughs>
이게 무랑은 좀 식감이 달라. 무보단 수분이 좀 적은 것 같아.
근데 부드러워.
응. 단단하면서,
부드럽고 달아.
열심히 일하니까 잘 먹네.
이게 얼마나 좋아. 흙 만지고.
얼굴, 햇빛에 얼굴 빨개져가지고. 엄마 것도 뺏어 먹을까?
흙 만지고 놀고. <laughs>
난 이제 차라리 씻자, 이거.
자, 이제 나르장.
잠깐만. 간다. 아싸.
다녀오세요. 못 도와줘서 미안해.
아, 괜찮아, 괜찮아. 고! 으이샤!
한 가정의 가장이 되고 동시에 농부가 된 민철 씨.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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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모든 역할을 해내는 게 힘들 법도 하지만 하나하나 도전해 나가는 요즘이 그 어느 때보다 즐겁답니다.
으이샤! 으이샤! 뛰어! 알았어! 으이샤!
그날 오후,
내가 1kg 단위로 포장해야 되지?
응, 봉지에 넣을 거니까 오빠가 무게를 좀 재주고 내가 필요하면은 손질을 좀 해볼게.
아, 그래? 두 개나 세 개 정도 되겠네, 그러면? 내가 무게 재가지고 무게 맞춰서 거기 놔줄게.
응. 포장을 일단 다 하고 그런 다음에 깡끈을 같이 하자.
좋아. 너무 콜라비가 너무 단단해가지고.
농사를 주력해서 지은 건 민철 씨였지만 판로를 찾은 건 아내 예슬 씨.
잠깐만.
로컬 푸드마켓 판로를 개척했다는데요.
야무지. 판로는 너가 이거 뚫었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알게 된 거야?
알게 됐냐고?
어.
내가 여기 조합원이잖아. 그러니까 구매하는 사람이잖아. 근데 내 걸 여기다가 진열해놓고 싶은 거지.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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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어떻게?
그냥 전화했어.
그냥 바로 전화해가지고.
그냥 무턱대고 전화하고 저 무농약으로 그것도 유기농 인증 받으려고 유기전환 중이다. 인증까지 받았고 너무 잘 키웠다. 우리 거 거기다가 진열할 수 있겠냐? 그냥 전화했지.
몇 킬로를 포장해 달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제 소포장을 해줘서 그 매장에 가져간 거나 아니면 가지러 오시거나 뭐 이런 방법으로 해서 납품을 하는 거야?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오늘 처음 나가는 거잖아.
그니까.
조금 떨려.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해.
맞아.
내 거를 선택해 주실 소비자를 만나는 거니까 아, 그거 좀 떨린다.
맞아. 그니까. 아, 이렇게? 어떻게 했어?
감귤은 주로 SNS와 스마트 스토어, 지역 장터를 통해 판매를 해왔던 부부.
아, 안 세본다?
원래는 콜라비도 장터를 통해 선보일 예정이었는데요.
한 세네 컨테이너 정도?
코로나19로 장터 판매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내 예슬 씨가 찾은 보물 같은 판로, 로컬 푸드 마켓에 납품하는 거였습니다.
전시해가지고 반응 좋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주문이 막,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주문이 계속해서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 농부의 행복한 고민.
어떤?
주문이 많이 들어오면, 우리가 생산만 잘 해놓으면, 농사만 진짜 잘 됐으면, <gasps> 주문 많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
내가 열심히 수확할 테니까.
<laughs>
<laughs>
농가에서 20분 거리에 위치한 로컬 푸드 마켓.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네네네네네.
네, 일단 오시면은 일단 여기다가 포장을 먼저 해주시고요.
지금, 따라가요?
예, 해주시고, 예, 한 번만 와주세요.
농산물만 가져다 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어떤 작업이 남아있는 걸까요?
여기 보시면은 개별 생산자라고 돼 있어요.
네.
개별 생산자에 보시면은 바코드에서 인증원 해가지고 무농약으로 되고, 이게 이제 번호고, 여기는 이제 인증 번호 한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클릭을 눌러요.
제 번호고, 네. 번호고. 잘려서 나오네요.
네, 다 잘려서 나와요. 이거는 그 문자가 들어갈 거예요.
네.
들어가면은 그 갖다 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인증서 뽑는 거 배웠거든? 나중에 알려줄게.
아, 여기다가 뽑아주셨어?
응. 응.
아, 그래.
네, 오늘 배웠으니까 내가 다음에 알려줄게.
알았어. 그러니까
보통 로컬 푸드 마켓 거래는 생산자가 직접 상품을 진열하고 팔린 만큼 정산을 받곤 하는데요.
10,000원씩.
갑자기 왜 박스로 바뀌었지?
쉰, 맞죠?
네, 맞아요.
네.
오늘 물량은 납품 요청을 받은 거라 로컬 푸드마켓 측에서 전량 매입을 했습니다.
갈 거예요. 아침에마다 몇 개
앞으로 지역 내 다양한 분점에서 팔리게 될 콜라비.
신경 써줘
감사합니다.
이거 포장하실 때 스티커 떨어져 갈 때 미리 얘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럴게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부부의 입장에선 수시로 발품을 파는 일을 덜고 다양한 매장에 콜라비를 선보일 수 있어 좋은 일이라는데요. 앞으로도 꾸준히 납품 요청을 받으려면 상품성 좋고 맛 좋은 작물을 재배하는 게 우선. 집으로 가는 길에 300평 레드향 하우스에 들렀습니다. 1월 수확을 앞두고 있어 심혈을 기울이는 중이죠.
집 깔아주고 그 다음에 레드양에 칼슘제 주고 가면 좋겠다.
아, 온 김에 할까?
그래. 집부터 깔고 가보자.
레드향은 한라봉과 온주 밀감류를 교배해 만든 품종입니다. 껍질에 붉은 빛이 많이 돌아 레드향이라 불리는데요. 한겨울부터 4월까지 수확을 하죠.
사이즈가 올해 진짜 대과가 많이 나와서 너무 좋은데?
나 소름 돋아. 올해 나 농사 너무 잘 지은 것 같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고생했네.
야, 진짜 크다.
사이즈 진짜 크다 이거. 와.
예쁘다. 오빠 일로 와봐.
어?
여기 조금 상처 나가지고 판매는 못할 것 같긴 한데 이거 한번 따서 맛볼까?
아. 그래 그래. 우리 맛이 어떻게 나는지.
지금 어느 정도 됐는지 한번 맛보자.
그러자. 내가 까볼까?
오빠 따줄래?
응.
아깝다. 이렇게 예쁘게 자랐는데?
그러게 옆쪽에 상처가 있네.
여기에 상처가 있네.
아유. 당도는 오를 대로 올랐는데 산이 있어.
안 빠졌겠지?
그래서 당도를 봐야 될 거야 아마.
응. 아, 알알이 너무 잘 살아있다.
와.
어때?
아, 당도 좋다.
너무 좋아? 산이 있어도 좋아? 당도 느껴져?
산 얼마 없는데? 생각보다 안 써. 바로 수확해도 되겠는데 이거?
음!
맞지?
음!
우리 지난번 교육 받으면서 감사비료를 수확하고 나서 감사비료를 잘 주래.
아, 그게 진짜 그 감사한 마음의 감사비료구나.
그래야지. 얘네들이 출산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수확하고 나서
맞네. 나 애기 낳고 미역국 먹은 것처럼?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응.
얘네도 이제 잘 먹어줘야 돼. 고생 많이 했으니까. 자, 이제 우리 가서 집 까는 거 할까?
응.
아이씨. 거기 바닥에 놓는다. 아, 여기 하나, 둘, 셋.
앞서 농업학교 스승님께 배운 대로 실천해 보는데요.
으쌰. 자, 자. 여기 짚을 깔면 우리 올해 이 풀 때문에 예초기를 엄청 돌렸잖아. 그래서 그 수고로움이 없어져. 얘네 때문에 이제 풀이 안 자라서 너무 좋고, 그리고 이 풀에서 오는 해충들이 억제되니까 또 이 레드양에게도 좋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
맞아.
이 풀을 깔면.
맞아.
오, 좋은데?
배우면서 하루하루 실력이 늘어갑니다.
잘 깔았다. 칼슘제 뿌리자.
알았어.
아이씨. 자, 가보자. 칼슘제를 주러.
레드향은 수확 전에 관리해줘야 하는 일이 많은데요.
레드향. 이렇게 레드향에 칼슘제를 뿌려줘야 색도 잘 나고 이제 당도도 더 좋아지고 해서 아마 더 맛있어지겠다 이거. 와, 더 맛있어져라.
효자 작물인 만큼 부부에게 또 다른 기쁨을 안겨주겠죠.
칼슘제 다 줬으니까 이제 가볼까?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고생했다.
고생했어.
<laughs> 내가 좀 도와줄게.
<laughs> 잠깐만. 오케이. Thank you. 내가 들까?
오케이.
가보자.
다음 날
가볼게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응. 우리 일도 끝났는데 나들이 가자.
아, 그럴까?
본비 데리고 나들이 한번 가보자.
본비와 함께 꼭 가보고 싶었던 곳. 부부의 특별한 추억이 묻어있는 곳이라는데요.
<laughs> 다 왔네. 추워, 추워. <laughs> 본비야.
여기 어디지?
자, 이거 이불. 자, 가보자.
와, 오랜만이다.
와, 그러니까 우리 추억의 장소가 <laughs> 여기서 우리 결혼식 했는데 이제 우리 본비도 낳고 농사도 짓고.
마마?
<laughs>
본비야, 이게 바다고 바다에서 파도가 철썩철썩 치는 거야. 너무 아름답지? 오빠, 우리 여기서 약속했잖아, 결혼식 때. 우리 부농이 돼보자고. 농사 열심히 짓고 여기서 이제 본비도 태어났고 앞으로도 열심히 살자.
우리 화이팅 하자. 본비야, 화이팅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자, 힘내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두 사람이 이룬 소중한 가정과 꿈을 위해 앞으로도 호흡 맞춰 달려갈 부부. 지금처럼 열심히 함께한다면 부농의 꿈은 가까운 미래에 이루어지겠죠?
요거를 이렇게.
<laughs>
알았어. 다음에 본비도 할 수 있겠어, 나중에? 싹 줘? 싹 줘? 힘을 줘.
우와.
<laughs>